레인지로버 보그 D350 숏바디고요. 풀 체인지 신형 모델은 이제 1년 6개월 대기하셔야 되고 숏바디밖에 없어요. 현재 있는 재고는. 실내는 탄 시트고요. 외장 컬러는 저 블루고요. 숏바디도 괜찮으니까 숏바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신형 모델은 뭐 1년 6개월 기다려야 돼서 지금 있는 구형 모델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저는 기다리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롱바디 같은 경우에는 뭐 SVA 뭐 3억짜리 모델밖에 없기 때문에 롱바디는 국내 어디에도 없어서 롱바디 찾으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저 중고차를 하셔야 되는 거고, 뭐 3억짜리 SVA라도 상관없으시면은 뭐 괜찮고요. 할인은 뭐 최대로 해드리니까 많이는 하진 않지만 워낙 재고가 없기도 하고 있는 대로 더 해드릴 테니까 렌트도 가능하고요. 연락 주십시오. 지금 이것도 괜찮습니다.